안녕하세요, 햇살님들. 봄날의 햇살이에요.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날이 너무 더워요. 낮에는 정말 너무 더워가지고 베란다에 나오기가 싫을 정도예요. 더운 날씨로 인해서 꽃도 빨리 져가지고 이렇게 제가 꽃대 정리하려고 엠마뉴엘도 데리고 와봤어요. 꽃대 정리하면서 제가 오늘의 이야기 이어갈게요. 딱히 주제는 없어요. 그냥 수다예요. 어, 저가는 꽃들도 너무 예뻐요. 어, 엠마뉴엘 진짜 너무 예쁘죠? 어, 이렇게 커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활짝 피어난 엠마뉴엘은 다 피게 되면 그 화경이 하나의 사이즈가 정말 크거든요. 제가 꽃대 정리랑 잎 정리를 모두 마치면 줄자로 한번 재어서 보여드릴게요. 엠마뉴엘을 보고 있으니까 이렇게 이쁜 꽃을 보여주고 있는 엠마뉴엘이 꼭 저에게 위로를 주는 것 같아요. 나도 덥지만 이렇게 예쁘게 피었단다. 너도 여름에 힘내렴 하고 응원을 해주는 것만 같아요. 햇살님들도 요즘은 베란다 나오기 쉽지 않으시죠? 낮에는 정말 나오기가 쉽지 않아요. 아직은 네 시 이후나 그나마 밤에나 나오기가 편해요. 음, 저가는 꽃대도 어쩜 이렇게 크고 이쁜지 모르겠어요. 이러니까 제가 엠마뉴엘을 애정하는 것 같아요. 아, 너무 예쁘잖아. 주말이라 오늘은 낮에 한번 나와봤어요. 이렇게 꽃대 잘라둔 아이들 손으로 하나하나 한아름 가득 담아서 부케처럼 들어봤어요. 아, 너무 싱그럽고 예쁜 것 같아요. 햇살님들은 요즘 베란다 안 어떠신가요? 요즘 봄날이네 베란다 안은 서큘레이터가 두 개가 돌아가고 있어요. 작년에는 칠월이나 되어야 두 개의 서큘레이터를 틀어줬는데 요즘은 <laughs> 너무 더워서 일찌감치 두 개를 돌려주고 있답니다. 제가 베란다에 나오기 전에 더운 불 앞에서 <laughs> 아이들 먹일 짜장이랑 카레를 만드느라 심신이 많이 지쳐 있었는데 이렇게 엠마뉴엘이 나도 이렇게 덥지만 꽃을 예쁘게 피우고 있잖니. 너도 힘내 라고 <laughs> 말하는 것 같아요.
앞으로 더워지면서 꽃은 점점 못생기게 피겠지만 지금은 이렇게 저에게 위로를 해주는 것만 같아서 가드닝하는 힘이 나기도 해요. 하루에도 어마어마하게 많은 꽃쓰레기가 나오고 있지만 꽃쓰레기를 주워 담는 과정 속에서도 아, 꽃은 쓰레기도 쓰레기라도 꽃은 꽃이구나, 시든 것마저 아름답게 보이더라고요. 자, 이제 엠마뉴엘 시든 꽃정리랑 잎정리가 모두 끝났어요. 이제 활짝 핀 엠마뉴엘 꽃 한 알 사이즈를 줄자로 재어볼게요. 보이시나요? 하나가 육 센티미터가 나와요. 한 알당 육 센티미터의 사이즈로 피워줬어요. 아, 육 센티미터가 아니라 오 센티미터예요. 오 센티미터. 아까 시든 꽃대 중에서 육 센티미터 나오는 게 있어서 그거랑 헷갈렸네요. 자, 이제 엠마뉴엘은 넣어두고 다른 아이 데리고 와볼게요. 지금 보시는 아이는 라라 딜라이트예요. 보험인 아이인데 벌써 이렇게 커서 꽃도 예쁘게 달아주고 있어요. 보험인 라라 딜라이트 잎정리 좀 하면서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티에이 엠마뉴엘도 그렇고 라라 딜라이트도 그렇고 메를레종이도 그렇고 이렇게 로즈버드 형으로 장미형으로 피는 제라늄들이 지금이 가장 예쁘게 필 때인 건 맞아요. 유럽 제라늄 종류 중에서도 화이트링이나 애플블러썸 등등 이렇게 로즈버드형으로 피는 제라늄들은 식물 등이 없어도 지금 계절에는 정말 예쁘게 피워주는 제라늄들이라 어, 여태 그 아이들이 수꽃이라고 욕하셨던 꽃님들은 이제 요즘은 정말 행복한 계절을 보내고 계실 거예요. 보험이 라라 딜라이트가 외목대로 예쁘게 목대는 빠졌는데 직광 받고 자란 티가 나죠. 실외에서 걸이대에서 크다 보니까 햇빛이 너무 뜨거운 관계로 좀 익었어요. 그래도 꽃은 너무 이쁘죠? 이렇게 장미형 아이들은 요즘 이렇게 예쁜 미모를 뽐내주고 있답니다. 유월인데 벌써부터 이렇게 덥잖아요. 본격 칠, 팔월이 오면 이 제라들은 좀 못생겨지기 때문에 봄날이는 페추니아도 키우고 있거든요. 흑진주도 있고 에이치비 앤틱 퍼플스타도 있고 그리고 블루 다이아몬드도 있고 그리고 에이치비 블루 퍼플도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즘 한창 이쁜 코코 프리 세시폰도 있어요. 코코프리 세시폰은 피었을 때는 분홍의 꽃이 피는데 질려 그럴수록 어두운 톤다운 핑크가 돼요. 페투니아도 물을 좋아해서 꽃 많이 달았을 때는 아침 저녁으로 물주기 바빠요. 지금 보시고 있는 아이들은 저희 어머님 드릴 제라늄들인데 목요일에 가져가시기로 하셨는데 어머님도 바쁘신 관계로 조금 늦었어요. 이 아이들 빠져나가고 나면 자리가 좀 더 여유있게 생겨서 제라늄들이 더욱 편하고 쾌적하게 자랄 것 같아요. 요즘 뉴스에서 연이은 폭염 때문에 다른 나라들도 비상이고 우리나라도 역대급으로 덥고 비도 자주 오는 여름이 될 거라고 해서 미리부터 걱정이 참 많은데, 우리가 또 너무 걱정만 하고 살기에는 하루하루가 너무 짧잖아요. 꽃으로 받는 위로가 있듯이 이 아이들도 많이 힘을 내줄 거라고 생각하고 우리 걱정은 잠시 넣어두어요. 봄날이도 걱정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뉴스에서 중국 어느 지역은 칠십오 도까지 벌써 기온이 올라서, 어, 살인적인 더위다라고 뉴스에서도 나오고, 다른 각 나라들도 사십오 도는 기본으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 저 또한 올 여름이 걱정이에요. 그리고 지금부터도 너무 더워서 낮에는 베란다에 나오고 싶지도 않고요. 음, 그렇지만, 어, 여름 대비라고 해서 딱히 제가 추가로 무언가를 해주고 있는 건 크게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 햇살이네 베란다는 서큘레이터 두 개 돌아가고 있고, 그리고 열두 시부터 두 시까지는 식물 등을 잠시 꺼주는 정도? 그 정도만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또 하나 더 있네요. 걸이대를 북향 베란다 쪽에, 그러니까 세탁실 있는 쪽 베란다 쪽으로 세 개의 걸이대 중에서 두 개는 북향 베란다 쪽으로 옮겨놨어요.
그래서 걸이대에서 크고 있는 제라늄들은 북향 베란다 쪽으로 이동되어서 크고 있는 상황이에요. 창문만 활짝 열어서 맞바람 치게 환기만 잘 시켜주고 있는 편이고요. 따로 에어컨은 켜고 있지 않아요. 벌써 유월도 중순이 지났어요. 앞으로 좀만 더 반만 지나면 칠월이에요. 우리 조금 더 힘내서 행복하게 가드닝 이어나가시길 바랄게요. 아참, 그리고 문의가 아직도 계속 많이 있어서 제가 마지막으로 오늘 <laughs> 어, 큐 앤 에이 한 번 더 답변해 드릴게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톱은 어떤 거냐고 계속 질문을 끊임없이 주셔가지고 알려드릴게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토분은 아산토분이에요. 동그란 물구멍이 크고 다리가 높이 있어서 통풍이 잘 돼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네 사이즈 모두 사용하고 있어요. 제라늄 크기에 따라서 사용하고 있는 것일 뿐이고요. 어, 토분 구입처는 유튜브 채널에 박신의 옹기라고 검색하시면 구입하실 수 있으세요. 토분에 대한 정보를 자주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한번 영상으로 자세하게 찍어서 알려드렸었는데 또 계속 문의를 주셔가지고 한 번 더 알려드리는 거예요. 수다를 떨다 보니까 벌써 이렇게 시간이 많이 지났네요. 우리 이제 다음 시간에 또 다시 만나요. 다음 시간에는 내일, 한동안 자주 못 뵈었기 때문에 내일 저녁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만나요.